아, 파벽돌이에요. 어, 위에는 청고벽돌이고요. 지금 특별 할인 기간입니다. 원래 이게 한 칠천삼백 원 하던 건데요. 지금 특별 할인하고 있고, 어, 줄눈 없이 시공해 놔봤어요. 요거는 청고벽돌이에요. 어, 지금 너무 대세여서 이것도 팔천삼백 원인데 지금 칠천칠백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. 음, 요게 지금 샘플 시공해 놓은 것이고요. 어, 요렇게 시공을 해놨어요. 다른 것도 보면, 어, 이거는 스톤 파벽돌이에요. 저희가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것이고요. 어, 이 파벽돌이 이제 이 천연자재로 바꿔가기 시작을 하거든요. 요게 이제 저희 전시장이고, 다른 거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, 어, 요렇게 박스 포장이 되어 있어요. 요렇게 해서 팔레트로 사가시면 조금 더 저렴은 한데요. 요렇게 출고 대기를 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. 이게 파벽돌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 세라픽스라고 요걸로 접착을 합니다. 요거는 사 킬로그램짜리, 이거는 십칠 킬로그램짜리. 실내는 요 세라픽스라는 걸로 접착을 하면 되고요. 어, 오셔서 구경하실 수도 있고, 어, 상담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 수고하세요.